안녕하세요 여러분, 밥상머리TV 짠짠맨입니다. 리뷰가 하나도 없는 완전 신상 제품을 짠짠맨이 대신 먹어보고 알려주는 대먹줌 컨텐츠. 오늘의 주인공은 컬리에서 신상으로 나온 마늘쫑면입니다. 냉동으로 보관하고 마늘쫑 소스만 해동을 해서 준비하고요. 예열한 팬에 기름 두르고 해동한 소스를 부어 중불로 고기가 익을 때까지 골고루 볶아줍니다. 냉동 상태의 면은 끓는 물에 4분간 삶은 후 찬물에 헹궈주고요.
이거 4분간 끓여놓는 동안 소스 볶으셔도 됩니다.
소스가 담긴 팬에 면을 넣고 1분간 같이 볶아주면 완성입니다. 한번 맛을 볼까요? 자, 중식에는 또 빠질 수가 없죠. 자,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이게 뭐랄까, 상당히 독특한 향이네요. 이게 처음에 아까 구웠을 때는 약간 좀 우리나라 소불고기 향이었나 싶었는데 <laughs> 뭔가 묘한 향이 나는데, 자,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상당히 궁금한데 이게, 요게, 이게 무슨 맛이지? 고기랑 마늘쫑이랑 이렇게 수저로 이렇게 떠가지고 먹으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스푼에 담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확실히. 아니 근데 면이 왜 같이 먹으면, 근데 이게 고기랑 마늘쫑이 되게 짜잘짜잘하게 있어가지고 이게 같이 이렇게 먹는데 좀 한계가 있거든요. 인스턴트 라면이나 컵라면 먹으면 있는 건더기 스프 있잖아요. 약간 그 수준으로 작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후루룩 하고 넘길 때 얘네들이 목구멍으로 혹혹 이렇게 들어와. 아니 이건 괜찮아요. 어떻게든 면에 이 고기랑 <laughs> 마늘쫑이 이렇게 다 같이 올라가게 해야 되는 건가? 이렇게 먹으니까 확실히 좀 더 낫기는 하다. 맛이 없지는 않은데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는, 고기 볶았고 야채 볶았고 그 양이 적지 않고 마늘쫑 식감 재밌고 술은 좀 아닌 것 같다.
자, 오늘은 23성화루 마늘쫑면을 먹어봤고요. 그래서 짠짠맨의 후기는? 저는 짜장면 시킬게요.